스가랴 12장 1절부터 8절까지 말씀 교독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읽고 다 같이 읽는 식으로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12장 1절부터 8절까지 말씀입니다. 이스라엘에 관한 여호와의 경고의 말씀이라. 여호와 곧 하늘을 펴시며 땅에 터를 세우시며 사람 안에 심령을 지으신 이가 이르시되, 그날에는 내가 예루살렘을 모든 민족에게 무거운 돌이 되게 하리니 그것을 드는 모든 자는 크게 상할 것이라. 천하 만국이 그것을 치려고 모이리라. 유다의 우두머리들이 마음속에 이르기를 예루살렘 주민이 그들의 하나님 만군의 여호와로 말미암아 힘을 얻었다 할지라. 여호와가 먼저 유다 장막을 구원하리니 이는 다윗의 집의 영광과 예루살렘 주민의 영광이 유다보다 더하지 못하게 하려 함이니라. 아멘. 오늘은 무너지지 않는 성이라는 제목으로 본문의 스가랴 12장 1절부터 8절까지 말씀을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이 시대가 진리의 가치를 무너뜨리려는 수많은 시도들 가운데 있음을 우리가 늘 확인하게 됩니다. 이제는 복음의 말씀이 점점 희미해져 가고 있다는 느낌입니다. 분명 우리는 더 말씀을 접하기가 쉬워지고 있습니다. 과거보다 매체의 발달을 통하여서 우리 입맛에 맞는 말씀을 찾아 듣는 것 자체는 점점 더 쉬워지고 있는 것이 분명한데, 그러면 그럴수록 참 진리로부터 우리가 멀어지고 있는 것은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요새 믿음을 지킨다라고 하는 것이 참 유난스럽게 느껴지기도 합니다. 그래서 우리 젊은 청년들이 주로 사용하는, 소통을 위해서 주로 사용하는 매체들을 통해서 어떤 이야기들이 오가는지를 대략적으로 살펴보면 예수님 믿는다라고 말할 수 있는, 우리가 흔히 그리스도인이라고 표현하는 사람들조차도 하나님 말씀을 따라서 사는 일에 그렇게 열심히지 않은 모습을 보게 됩니다. 약간 좋은 옷 입고 예쁜 액세서리를 몸에 걸치는 것처럼 기독교를 생각하는 그런 느낌을 받게 됩니다. 그래서 이 좋은 옷을 입고 예쁜 액세서리를 걸친다라고 하는 건 결국엔 유행이 있고 또 내 취향에 따라서 그것을 취한다라는 이야기인데요. 요새는 이제 진리를 위하여서 성경 말씀을 보고 듣고 하는 것이 아니라 내 취향에 맞게, 내 입맛에 맞게, 또는 그렇게 하는 것이 보기에 좋아 보이니까 하는 그런 모습을 보게 되죠. 시대가 혼란해질수록 우리는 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어떠한 약속을 하셨는가, 그리고 또 우리 교회가 하나님 손에 붙들려 있다고 하는 것이 어떤 의미인가에 대해서 잘 생각하고 이해할 필요가 있습니다. 오늘 본문은 말세에 있을 영적 대결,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백성을 향하여서 전면적인 공격이 처해지고 있는 이 때에 하나님께서 어떠한 응답을 주시는가에 대한 말씀입니다. 예루살렘이라고 하는 하나님의 성입니다. 세상의 모든 민족이 다 지금 이 예루살렘 하나님의 성을 포위하고 있는 것인데요. 세상이 공격하고 있지만 이 성이 무너지지 않는 이유는 하나님께서 그 안에 계시기 때문입니다. 사실은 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것이 무너지는 경험을 하나님께서 하게 하셨기 때문에 사실은 눈에 보이는 성이 무너지지 않는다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이 말씀을 보면서 이것을 눈에 보이는 성이다 이렇게 이해하는 것은 사실은 좀 잘못되었다고 생각할 수 있고요. 사실 이 여기서 말씀하고 있는 것은 영적인 의미를 담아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는 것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먼저 본문이 하나님에 대하여서 하늘을 펴시며 땅의 기초를 세우시며 사람 속에 심령을 지으신이라고 고백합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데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이 하나님은 하늘을 펴시며 땅의 기초를 세우시고 사람 속에 심령을 지으신 창조주이신 하나님이십니다.
지금 이 말씀은 우리가 어떤 그 무속신앙에서 신탁을 내리는 그런 장면이 아니라 세상 질서를 창조하고 다스리고 계시는 천지의 대주재 되시는 하나님께서 그 백성들을 향하여서 말씀하고 계시는 장면입니다. 하나님께서 세상을 만드셨다, 이 부분에 대하여서는 부정하는 경우가 잘 없습니다. 우리 기독교인들 특별히 스스로를 크리스찬이라고 지칭하는 사람들은 최소한 하나님의 창조에 대하여서 의문점을 품지는 않아야 할 것입니다. 그런데 많은 그리스도인들 가운데 지금도 하나님께서 세상을 다스리고 계신다에 물음표를 갖는 경우가 생기기도 합니다. 우리가 원하는 바, 그러니까 흔히 생각하기로는 하나님께서 일하신다면, 하나님께서 다스리고 계신다면 이런 일들이 왜 일어날까 하는 문제들을 겪게 될 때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간단하게 뭐 개인적인 걸 생각해 본다면 예수 잘 믿는 사람들이 갑자기 막 안 좋은 일을 당하게 된다던가요. 또 개인의 문제로 끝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정말 살아계시다면 이런 일이 일어날 수 있을까 하는 그런 일들이 실제 우리들 눈앞에도 발생하곤 합니다. 때로는 우리가 온전치 못하여서 그런 문제들이 발생하기도 하고요. 그리고 때로는 또 세상이 우리 말씀에서 확인하는 것처럼 세상이 하나님을 대적하기 때문에 그런 일들이 일어나기도 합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 정말 세상을 다스리고 계시나? 지금도 여전히 역사하고 계시나? 이 본질적인 문제를 마음에 품게 되는 경우가 생길 수 있다는 것이죠. 그러나 분명한 것은 우리가 신앙하는, 우리가 믿고 고백하는 하나님은 지금도 여전히 하나님이 창조하신 질서를 따라서 세상을 다스리고 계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눈앞에는 정말 이해 못할 상황들이 너무나도 많이 펼쳐지고 있지만 분명한 것은 그 모든 일들조차도 하나님의 계획 안에서, 하나님의 섭리 안에서 선하신 뜻을 따라 이루어져 가고 있는 과정이라고 하는 것이죠. 우리가 말씀을 들을 때 기억해야 할 중요한 사실이 있는데, 하나님의 말씀은 사실 우리 눈앞에 펼쳐지고 있는 이 현실보다 더 확실한 실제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창조주 되심을 인정할 때 우리는 역사 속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신뢰할 수 있게 됩니다. 지금 눈앞에 펼쳐지고 있는 현실이 이해되지 않는다고 해서 하나님이 하신 말씀이 허투루 돌아가거나 하나님께서 계시지 않다거나 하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이 포로기를 보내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겪고 있는 문제도 사실은 그러한 겁니다. 분명 하나님께서 역사하셔서, 분명 하나님께서 계획하셔서 이들이 포로 생활을 마치고 돌아왔지만 이들이 기대하고 있는 바와 현실은 너무나도 다르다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무너진 성과 하나님의 성전을 다시 건축할 수 있도록 기회를 주신 것이 맞는데, 그러면 잘 돼야 되잖아요. 그런 일들이 순조롭게 원활하게 잘 진행되어야 하는데 그러지 않는다는 겁니다. 주변에서 막 가만두지 않고 계속해서 괴롭히고, 함께 돌아왔던 사람들의 마음도 막 이리저리 흘러오는 소문에 따라서 막 휩싸이기도 하고, 그러다 보면 괜히 마음이 굳은 심지를 가지고 있었던 사람들조차도 막 다른 사람들이 하는 걸 보면서 영향을 받게 되고 그런 일들이 실제로 일어나게 되는 겁니다. 그럴 때 사명을 잃게 되고 무엇을 해야 되는지를 점점 잊어버리게 되는 그런 상황이 펼쳐집니다. 눈앞에 어떤 상황이 펼쳐지더라도 하나님 분명히 그 말씀을 이루시는 분이심을 신뢰해야 할 줄 믿습니다. 오늘 말씀해 보니까 하나님께서 예루살렘을 취하게 하는 잔으로 만드시겠다고 하시고 무거운 돌로 만드시겠다고 하십니다. 이것은 그 예루살렘을 탐하는 이들이, <clears throat> 이 예루살렘을 공격하고자 하는 이들이 도리어 하나님의 심판을 경험하게 된다라고 하는 의미입니다. 지금도 여전히 진리를 미워하는 세상은 하나님의 말씀과 그 복음의 진리를 지키고자 노력하고 있는 이들을 향하여서 가시돋친 공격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분명 결국 자기 자신을 향하게 되는, 자기 자신을 해치게 되는 길로 돌아가게 될 것입니다. 우리가 정말 무서운 것이 뭐냐면요, 하나님께서 그런 패역한 사람들을 향하여서 그냥 내버려 두신다라고 하는 점이에요. 그들의 죄악이 가득 차는 그때까지 그냥 내버려 두신다라고 하는 점입니다. 오늘 우리가 이 스가랴서 12장을 읽는 동안에 확인하는 것은, 이 말씀은 참으로 종말론적인 내용들을 담고 있구나라고 하는 것입니다.
예루살렘을 둘러싸고 일어나고 있는 일들은 그냥 정치적인 어떤 현실적 문제로 끝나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백성들을 하나님을 대적하고자 하는 세상의 저항을 상징적으로 그려내고 있는 모습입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을 혼란스럽게 만드시고 그들의 자랑이 되고 그들의 무기가 되는 말과 병사들을 물리쳐 주시는 그런 하나님이심을 그려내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날 우리가 살고 있는 현실도 마찬가지입니다. 이해되지 않는 일들 투성이죠. 대부분은 사실 그냥 자연스럽게 일어나게 되는 일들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이제 그런 수준의 신앙은 아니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예수 잘 믿어도 우리는 아플 수 있고 때로는 경제적인 어려움을 겪을 수도 있고 자녀가 말을 안 들을 수도 있습니다. 근데 그건 사실 신앙의 문제는 아닙니다. 우리가 그것을 하나님께 맡기고 신앙으로 극복하고자 할 수 있지만 그런 문제가 일어나는 게 신앙의 문제가 아닙니다. 오히려 그런 어려움들을 만나면서 다시 나의 연약함을 확인하게 되고 그런 어려움을 만나면서 다시 이 문제를 해결해 주실 분이 하나님밖에 계시지 않음을 우리가 인정할 수 있는 계기가 될 수 있는 것이죠. 기회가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때로는 우리 외부에서부터 우리를 향하여서 오는 공격도 있습니다. 우리가 신앙인이기 때문에, 예수님을 믿기 때문에 겪게 되는 어려움도 있어요. 그럴 때에도 여전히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지키고 계신다 라고 하는 것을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때로는 교회가 어려움에 처할 때도 있습니다. 근데 그 교회가 겪게 되는 어려움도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여전히 우리는 죄악된 본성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죄인들이 모여있는 곳이기 때문에 이 안에서도 그런 문제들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사람을 미워하는 일, 때로는 남을 시기하게 되는 일, 내가 남들보다 더 잘났다고 착각하게 되는 일, 그런 일들이 우리 안에 일어날 수 있습니다. 교회가 잘못됐기 때문이 아니라 우리가 온전하지 못하기 때문에 그런 일들이 생길 수 있는 거죠. 그런데 문제는 그런 거 말고 우리가 정말 정말 예수님 사랑대로 살고자 모여서 서로를 사랑하며 말씀대로 살고자 애쓰며 하나님 말씀을 날마다 전파하면서 그렇게 살려고 할 때에도 세상이 거슬리는 일들이 발생을 하게 되고 마찰과 갈등을 겪게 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외부로부터 가시돋친 공격들이 우리에게로 향할 수 있다는 것이죠. 그럴 때에도 의심하지 말라는 말씀입니다.
우리가 연약하여 발생하는 일들은 우리가 다시 말씀으로 새롭게 되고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무너짐을 경험하고 다시 일으켜 세울 수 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우리가 하나님 앞에 바로 서고자 애쓸 때에도 그런 일들이 일어날 수 있고 그런 공격들이 일어날 수 있고 말씀과 복음의 진리를 더 이상 귀담아 들으려고 하지 않는 사람들이 제대로 알지도 못하면서 공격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그들을 즉각 벌하시지 않는 것은 그들에게도 기회를 주시는 것이고 또 한편으로는 그들의 죄가 가득 찰 때까지 또 기다리고 계시는 것이기도 한 것이죠. 우리는 우리가 심판하는 자리에 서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그게 심판을 위해서 기다리고 계시는 것인지 기회를 주시기 위해서 기다리는 것인지 알 수는 없습니다만 분명한 것은 하나님은 때가 될 때까지 기다리셨다가 손을 들어 그들을 치실 것이다 라고 하는 겁니다. 이러한 혼란 가운데에서 지도자들이 고백합니다. 예루살렘 주민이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로 말미암아 힘을 얻었다. 이 고백이 오늘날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있을 줄 믿습니다. 우리는 스스로 강한 자가 아닙니다. 그러나 하나님께 우리가 붙들릴 때 우리는 불꽃처럼 대적을 압도하는 능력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불 가운데 나무를 삼키는 이 불꽃과 같이, 화로와 같이 이렇게 타오르게 된다고 하는 것은요, 그것은 영적인 권세이고 이길 수 있다는 담대함입니다. 불은 땔감을 무서워하지 않습니다. 불은 땔감이 자기에게로 향하여 던져질 때 그것을 공격으로 여기지 않습니다. 활활 타오르게 되죠. 우리가 교만하자고 하는 게 아니죠. 그런 공격이 있을 때에도 담대하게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하고 계심을 신뢰하면서 그 힘으로 문제들을 극복하며 믿음으로 나아가자라고 하는 말씀인 것입니다. 우리는 여전히 오늘도 하나님 말씀과 그 능력으로 싸우고 있습니다. 기도로, 말씀으로, 믿음으로 세상의 가치와 죄의 유혹 앞에서 수많은 공격 앞에 노출되어 있지만 여전히 우리는 그것들과 싸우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싸움의 승패는 우리가 이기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하여서 승리하신다라고 하는 것이죠. 우리는 그러한 싸움 앞에 한 사람 한 사람이 서서 각자의 싸움을 싸우고 있는 것입니다. 때로는 우리 공동체가 이러한 싸움 앞에 각 공동체별로 그런 싸움을 싸우고 있는 것입니다. 교회 공동체 안에서도 다양한 가정들이 있죠. 가정들마다도 문제가 있을 것입니다.
가정들마다도 하나님 앞에 바로 서기 위해서 애쓰고 그러다 보니 겪게 되는 어려움들, 갈등들이 있을 것입니다. 영적인 싸움 앞에 우리는 모두가 다 각자의 싸움을 싸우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싸움의 승패가 우리 손에 달려있지 않다라고 하는 것이 오늘 우리에게 위안이 될 줄 믿습니다. 마지막으로 이 본문이 지금 보여주고 있는 중요한 점은 하나님께서 구원의 과정을 어떻게 이루시는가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유다를 구원하시는데 약한 자들을 다윗과 같게 하십니다. 다윗의 족속은 하나님의 사자와 같이 강력해집니다. 이것이 과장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백성들을 왜 그렇게 세우시는가? 사실은 제가 그런 부분에서 좀 해결이 잘 안 되던 때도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 믿는다고 얘기할 때 우리가 다 복음 안에서 하나 되고 너무 좋은데 제가 그게 잘 이해가 안 됐던 때가 있었던 것이요. 제가 보기에 흠이 많은 그런 분들도 계시거든요. <laughs> 제가 못된 겁니다. 이거는 제가 잘못된 거예요. 그리스도인답게 안 사는 것 같은 거예요. 그런 판단은 다 다른 사람에게 하시면 안 됩니다. 반성할 일이에요. 이건 사실. 그게 이해가 안 되던 시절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렇게 사는데 어떻게 예수님 믿는다고 말할 수 있지? 그런 판단을 제 속에서 하던 때가 있었습니다. 도무지 이해가 안 가고 해결이 안 돼서 너무 괴로웠었는데 말씀으로 저를 막 깨우쳐 주셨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이제 반성하고 회개하고 그렇게 생각하지 않으려고 굉장히 부단히 저도 노력을 많이 합니다. 말씀은 나를 비추기 위해서 있다고 생각하고 나를 보려고 해야지 다른 사람을 향하여서 그 잣대를 갖다 대면 안 되거든요. 그런데 그게 해결이 안 돼가지고 너무 괴로워요. 볼 때마다 아, 어떻게 저렇게 예수님 믿는 사람이 한 입 갖고 두 말하지? 이런 생각을 막 <laughs> 하게 되는 겁니다. 근데 그걸 그냥 하나님께서 때로는 너무 명백하게 그렇게 잘못된 것처럼 보일 때에도 그냥 내버려 두시더라. 근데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그게 한편으로는 심판일 수도 있고요. 또 한편으로는 기회를 주시는 걸 수도 있고요. 그리고 더 중요한 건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이 교회 공동체를 세우실 때 이 공동체에 하나님의 영광을 거셨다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의 영광이 걸려있는 싸움을 하고 있기 때문에 때로는 온전치 못할 때에도 하나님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게 하십니다. 이걸 이해할 수 있으면 우리가 연약함으로 인하여서 때로는 실족하게 되거나 타인을 향하여서 이 잣대를 갖다 들이대려고 할 때 그것이 잘못되었음을 확인할 수 있을 겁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공동체를 지키십니다. 하나님의 사람들을 지키십니다. 그게 은혜인 거거든요. 그러면 그걸 잘 깨달은 사람이 그 기회를 붙들고 연약한 면을 하나님 앞에 다시 내려놓고 회복하려고 해야죠. 하나님 말씀 앞에서 가장 연약한 자들도 하나님 은혜 안에서 다시 세워지고 다시 강해질 수 있는 것입니다. 믿음의 여정 가운데 우리가 겪게 되는 연약한 문제들이 있습니다. 우리를 좌절시키기도 하고요. 그런데 항상 우리가 늘 우리 입술로 고백해야 할 것은 우리의 강함으로 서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약할 때에도 우리를 강하게 하시는 그러한 하나님의 은혜가 있다. 하나님의 성은 그 성이 성벽이 강하고 강한 무기들이 갖추어져 있기 때문에 승리하는 것이 아니라 그곳에 하나님이 함께 하시기 때문에 승리하는 것이다. 이러한 사실을 오늘 우리 이 본문의 말씀을 통하여서 깨닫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원합니다. 우리는 연약할 때, 우리는 힘이 없어 보일 때, 우리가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것처럼 느껴지는 그때에 하나님은 그 영광을 위하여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서 스스로의 영광을 나타내십니다. 하나님이 지키시는 성은 그래서 무너지지 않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 안에 거하고 있다면, 우리도 그 보호하심 아래에 있다면, 우리가 어떠한 치열한 싸움을 싸우더라도 그 끝에서 결국에는 하나님께서 승리하는 것으로 우리도 함께 승리를 누리게 될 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스가랴서의 말씀을 통하여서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성은 결코 무너지지 않음을 확인하였습니다. 때로는 저희들 스스로를 볼 때에 비참하고 연약하게 느껴질 때에도 하나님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서 저희를 붙드시고 강하게 하시는 분이심을 확인합니다. 저희들 각자 각자가 믿음의 싸움을 싸우고 있습니다. 저희들 각 가정이 믿음의 싸움을 싸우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 공동체가 믿음의 싸움을 싸우고 있습니다. 저희는 각자에게 주어진 싸움의 분량을 싸우고 있습니다. 하나님, 이것이 하나님의 영광을 거신 싸움임을 기억하게 하시고 이 싸움을 통하여서 하나님은 하나님의 영광 드러내기를 기뻐하시는 분이심을 기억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때로는 온전치 못한 저희들이 연약하여 넘어질 때도 있지만, 그러나 하나님, 힘 주시고 능력 주시는 하나님께서 끝까지 저희와 함께 하심으로 최후의 승리하는 그날 하나님의 영광을 저희들이 두 눈으로 목격하며 살아계신 하나님을 찬양하며 이 싸움의 승리가 하나님께 달려 있었음을 고백하는 그날을 꿈꿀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오늘 저희들 각자에게 처해 있는 믿음의 싸움을 승리의 길로 인도하실 줄 믿습니다. 성령 충만함으로 채워주시어서 저희들이 가는 곳곳마다 하나님의 선하신 계획과 섭리 안에서 날마다 승리의 길을 걸어가는 모든 하나님의 사람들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이 새벽 시간을 저희들에게 허락하시고 빈손으로 나오지 않게 하시고 구별하고 준비하여 하나님 앞에 드리게 하신 은혜를 감사드립니다. 드린 모든 손길들을 기억하여 주시고 복 내려 주실 때에 특별히 겸손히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허락하여 주시어서 저희들 무엇 하나도 알지 못하고 한 치 앞도 예상할 수 없는 인생길이지만 하나님이 함께하고 계심을 늘 경험하는 그런 복된 삶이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온전히 주의 말씀을 붙들고 믿음 안에 거하며 승리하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실 줄 믿고 감사드리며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